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오늘 국토부 실거래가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2월 중순부터 실거래가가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2월 중순에 신고된 게 아니라 2월 중순에 거래, 그러니까 실거래가 계약이 된 거. 왜냐면 계약한 날짜랑 신고한 날짜랑 다르잖아요. 2월 중순 이후에 실거래가 계약이 된 게 2월 말에 될 수 있고 3월 초에 될 수도 있잖아요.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즉 2월 중순 이후에 신고됐어도 2월 중순 이전에 계약된 거는 의미가 떨어져요. 왜냐하면 기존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추세가 바뀌는 거는 이재명 대통령의 1월 23일 트윗 이후 그 다음 날부터입니다. 그 다음 날 놀래가지고 만약에 낮춰서 뭐 계약을 했다 치더라도 그게 토지거래가 허가가 나는 데까지 보름이 걸리잖아요. 그게 실거래가 계약이 맺는 날짜가 2월 10일부터 어제 오늘부터 이제 도래되기 시작했어요. 즉 이때 이후로는 10건 중에 한두 건은 트윗 이후에 계약된 것이다. 그것에 대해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과연 이재명 대통령의 쌍봉 승부수, 일본의 모델을 생각한 쌍봉 시나리오 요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매일 보는 자료 여기서 필요한 거 이쪽만 볼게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거 로우 데이터고 이거는 하루 변동분입니다. 오늘 변동된 거예요. 오늘 거래가 296건이 신고가 됐어요. 이 중에 이번 달께 122건이고 1월 달께 169건이에요. 1월 달 건 아직도 한 20일 남았죠. 계속 거래가 되면서 아마 200건 정도까지 늘다가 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월말로 가면 줄 거고 얘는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누적이 된 게 1월 달께 4,189건, 한 5,000건은 넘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번 달 건 393건, 되게 저조하죠. 그리고 이번 달에는 또 구정 연휴가 또 길게 있어요. 그때는 또 실거래가가 안 되거나 뭐 또 되더라도 신고가 늦거나 이러겠죠. 그리고 매매 평균 단가는 10억 정도 됩니다. 월초는 항상 이렇게 낮아갖고 나중에 올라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4억, 13억에 되던 거에 비해서는 엄청 매매 평균 단가들이 낮죠. 요즘에 노도강 쪽에 거래가 많이 돼요. 또 금관구 쪽에도 거래가 많이 돼요. 다 중저가 아파트들이 거래가 많이 되잖아요. 강남 3구는 거래가 안 돼요. 그러니까 고가보다는 저가들이 거래가 많이 되니까 매매 평균 단가가 낮습니다. 요런 현상이 나타난 다음에 한 몇 달 시차를 두고서 변곡점이 나타났거든요. 21년도에 그랬어요. 21년도에도 21년 초부터 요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21년 10월달 상투 치고서 전반적으로 다 꺾였고 강남 3구는 그 다음에 한 4, 5월까지 가다가 꺾였고요.
그 다음에 볼게. 요거는 그러니까 이건 당일 변동분이거든요. 근데 하루하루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것 같다 하는 게 좀 의미가 떨어진 것 같아서 이것도 제가 월간으로 바꿀게요. 1월달 거, 2월달 거 요렇게 이건 조만간에 작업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오늘은 그냥 넘어갈게요. 아, 그냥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자, 전국입니다. 전국 하루 변동분이 저 대체로 플러스예요. 대체로 플러스입니다. 대신 경북, 뭐 전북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고요. 세세하게 보자고요. 자, 서울입니다. 서울 25개구인데 대체로 플러스인데 많이 오른 데가 중구, 종로구, 영등포구, 양천구, 관악구로, 관악구로가 많이 올랐어요. 하락한 데는 도봉, 그 다음에 찔끔 하락한 데는 강북, 용산, 은평, 서대문구. 강남 3구는 별 볼 일이 이렇게 크게 움직이질 않았어요. 그 다음에 경기도 볼게요. 경기도와 인천입니다. 경기도는 좀 플러스 났는데 많이 오른 데가 하남, 광명, 수지, 시흥, 일산 동구. 그 다음에 많이 하락한 데는 영통구가 많이 하락했네. 그 다음에 덕양, 단원, 파주, 과천, 일산 서구, 평택, 만안, 안양 만안, 그 다음에 오산시. 그 다음에 여기는 시가총액이 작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인천입니다. 인천은 소폭 마이너스인데 남동구는 올랐고 계양구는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렇게 하고요. 초록색이 5대 광역시입니다. 자, 부산 조금 올랐는데 해운대랑 북구가 올랐고 하락한 거는 강서구가 하락을 했네요. 예, 영화배우 강서구 있죠? 네. 그다음에 영도구 여기는 아파트가 한 몇 개 단지 안 되니까 요런 뒤로 가면 갈수록 시가총액이 작은 데는 좀 무시할게요. 자, 대구 소폭 올랐는데 수성구 조금 오르고 달성구 좀 오르고요. 서구가 많이 빠졌네요. 그다음에 광주도 조금 뭐 거의 보합입니다. 광산구 좀 오르고 서구 좀 빠지고 대전은 꽤 올랐는데요. 서구가 많이 올랐어요. 그다음에 울산도 꽤 올랐는데 북구가 많이 올랐어요. 경남도 좀 올랐는데 김해가 좀 올랐고 양산 빠지고 의창 오르고 진해 빠지고 거제 오르고 경북은 좀 경북이 오늘 심각하네. 경북이 많이 빠졌어요. 이 정도면 많이 빠진 거예요. 구미가 많이 빠졌고 포항 남구가 많이 빠졌네요. 그다음에 안동도 좀 빠졌고 전남은 좀 올랐어요. 순천이 좀 올랐고 여수가 좀 빠졌고요. 목포 좀 올랐고 광양 좀 올랐고요. 전북은 소폭 마이너스인데 완산이 오른 반면에 전주 완산, 전주 덕진 빠졌고요. 익산이랑 정읍이 많이 빠졌어요. 그다음에 충남도 소폭 마이너스인데 동남구 이게 어디 동남구지? 충청남도 이거 글씨가 중복됐네. 이거 오타 같아요. 하여튼 서산 빠지고 계룡 빠지고요. 충북은 좀 올랐는데 흥덕구가 많이 올랐네요. 청주 흥덕구 많이 올랐고 청원, 서원, 상당, 충주 다 빠졌어요. 강원도도 소폭 올랐는데 춘천이 좀 올랐는 반면에 속초, 동해, 양양은 빠지고 제주도는 거의 변동이 없어요. 요거를 월간으로 바꿀게요. 매일매일 오늘 올랐다 내일 올랐다 이거보다는 월간의 어떤 1월과 2월에 대비 어떻게 차이를 좀 보면서 흐름을 좀 보자 이거죠. 자, 이거는 거래입니다. 거래는 많이 줄고 있는 편이죠. 작년에 6월 달에 11,280건 되다가 서울, 그 다음에 9월 10월 달에 8,000 몇백 건씩 되다가 좀 줄었습니다. 특히 그리고 지난달 지지난달은 4,000건 중반 중후반 정도 되고요. 이번 1월 달에는 아마 5,000건 넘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달은 거래가 많이 지금 이제 신고됐으니까 적은 편이고, 취소 건수는 1342건, 역대 세계 최대의 취소 건수가 이뤄진 6월달 이후에 100건도 안 돼요, 지금. 그만큼 작년 1, 2분기에 작전이 엄청 심했다는 얘기겠죠. 요건 취소가 1394건이에요. 입력한, 요거는 취소 건수고, 요거는 취소를 입력한 건수예요. 6월달에 뭐 1월 거, 2월 거 취소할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게 이제 요게 이제 앞으로 전국적으로 할 게, 이거는 이번 달, 그러니까 이건 2월 거고 요건 1월 겁니다. 누적이에요. 전국은 지난달, 그러니까 이걸 보려는 거예요. 지난달에 그래도 전국 꽤 올랐죠. 그런데 그런 반면에 서울, 경기 많이 올란 반면에 이번 달은 되게 조금 오르잖아요. 날짜가 얼마 안 되지만. 그런데 크기 높이를 봐도 많이 줄었죠. 전국적으로 많이 줄었죠. 근데 지방은 오히려 더 지난달 오른 것보다 더 올라요. 경남, 경북, 전남은 오히려 더 올라요. 전북은 지난달 제일 많이 올랐는데 이번 달은 빠졌네. 그다음에 지난달에 광주 빠졌지만 이번 달은 올랐네. 이렇게 비교하는 게 낫겠죠? 근데 서울, 경기가 지난달까지 많이 올랐는데 이번 달에는 0.1%대예요. 근데 이것도 2월 10일 이후 실거래가 계약분이 이제 앞으로 신고가 되면 이것도 더 줄어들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서울입니다. 서울 25개 군데 위에 보시면 보세요. 강남이 지난달 마이너스네. 1월달 마이너스예요. 이번 달도 제일 적어요. 0.05%예요. 오른 것 같지도 않아. 그리고 송파 강동도 1.8%, 1.5%가 지금은 0.2% 이래요. 그리고 도봉, 강북구, 도봉구는 이번 달 마이너스로 바뀌었어. 강북구는 지난달, 이번 달 둘 다 마이너스네. 성동구는 이번 달에 마이너스예요. 지난달에 꽤 많이 올랐는데 한강벨트. 그 다음에 여기도 보세요. 용산은 지난달, 그러니까 지난달에 이상한 게 강남구랑 용산구 전반적으로 서울이 많이 올랐거든요. 강남구랑 용산구가 하락했다는 게 이상해요. 이건 제가 볼 때 이재명 대통령이 할 거를 미리 알았던 것 같아. 그래서 먼저 물건을 처분하고 있지 않았나. 왜냐면 강남이나 용산구는 초고가들이잖아요. 자, 그리고 보세요. 중구, 종로구, 이래 서대문구, 마포구 이런 데도 보면 지난달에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이번 달은 완전히 납작이라니까. 이것도 2월 10일 이전에 계약된 것들이란 말이에요. 2월 10일 이후에 계약된 게 진짜로 이재명 대통령의 쌍봉 선생의 트윗, 그거 영향을 받았을 거라고 보니까, 근데 관악구는 오히려 더 오르죠. 구로구도 꽤 많이 올랐고요. 자, 제가 볼 때 이게 훨씬 낫죠. 그 다음에 이거는 평균 매매 단가. 매매 단가가 계속해서 작년 3월달 피크치고 서울 14억 8천이었는데 평균 매매가가, 왜냐면 그러면 여기는 30억 40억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계속해서 1년 동안 떨어졌고 지금은 10억밖에 안 돼요. 지금은 6억 5억 4억 이게 수두룩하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30억 40억짜리 50억짜리 거래가 안 돼요 지금. 그러니까 평균 매매 단가, 평균 단가가 낮아지고 있는 거죠.
아파트가 빠졌다는 게 아니라 가격은 올랐어도 낮은 아파트, 저가 아파트들이 거래가 많이 된다는 뜻이에요. 강남 3구는 더 심하죠? 28억 4천이 지금 20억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노도강은 6억 5천이 갑자기 5억 4천 됐는데 이거는 월초 효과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달 거는 좀 무시하더라도 요 방향성을 보세요. 방향성. 강남 3구 방향성 계속 떨어지고 있죠. 서울 전체적으로 떨어지고 있죠. 근데 노도강은 오르고 있다니까. 이건 뭐냐면 이건 실수요자들이지. 그 다음에 이건 서울, 이것도 볼게요. 이것도 145개 동인데 이거는 2월, 1월 거고 이건 2월 거예요. 자, 대충 멀찌감치 보더라도 1월은 막대기가 높잖아요. 동별로. 물론 마이너스도 찔끔찔끔 있지만 지금은 막대기가 되게 작죠. 그리고 여기에 요거는 뭐냐, 행당동이 하락. 이게 성동구란 말이야. 이번 달에 급락한 게 있어요. 직거래였어요, 직거래. 근데 빨리 정상거래가 되면은 요게 다시 쭉 올라갈 거예요. 하락률이 떨어지겠죠. 자, 이번 달 확실히 동별로 봐도 쉽게 대규모 단지가 있는 뭐 잠실, 대치, 개포, 반포 이런 데도 다 상승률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 전에 비해서. 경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기도도 지난달에 이렇게 플러스였던 적이 여기 보시면 수원 영통구가 이번 달 마이너스네. 성남 분당은 보합이네. 그다음에 김포도 마이너스네. 그다음에 파주 마이너스, 시흥, 과천, 어휴, 과천이 웬일로 마이너스네. 분당은 보합이고 과천이 마이너스 이번 달. 물량이 나오나 벌써? 그다음에 뭐 일산 동구, 평택, 구리, 이천 이쪽은 아파트가 몇 개 안 되라서 좀 의미는 떨어져요. 경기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떨어지겠죠? 상승률이 떨어집니다. 자, 이걸 매일 보는 우리나라 60년 동안의 시가총 상위 100개 아파트의 실질지수 상승률인데, 여기로 확대해 보면, 요렇게 확대해 보면 20년 전에 고점 11월과, 그러니까 여기 버블 세븐 터질 때 그때 고점과 5년 전 21년 10월 달 문재인 말년에 고점을 연결하면 이걸 살짝 벗어나려고 그래요. 지금 이 9년 동안 상승한 거에 비하면 이번에 한 3년 정도, 2, 3년 정도 상승한 거는 크기는 작은데 문제는 요 단기 저항선 추세를 벗어나려고 그래요. 요 약간 쐐기형 비슷한 거를. 그러면 이게 벗어나면 요 추세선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그 경계감을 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에 1월 말에, 그러니까 1월, 지금까지는 1월이 고점이에요. 2월은 아직 고점이 낮아요. 아직 거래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나중에 넘을 수도 있겠죠. 중요한 이벤트, 이정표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1월 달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제 데이터는 전고점을 살짝 넘어 있지만 이건 물가를 반영한 거예요. 국토부 실거래가는 아직 전고점을 못 넘고 있고요. 물론 이거는 몇 달 늦어요. 그 다음에 KB와 부동산원도 한참 낮습니다. 명목으로는 살짝 넘어 있는데 실질로는 낮은 거예요. 지금 방향성을 보자는 거예요. 자, 여기서 국토부의 파란색의 국토부의 요 저점 있죠. 남들은 다 빠진다고 그러는데 엘리엇도 빠진다고 그러고 KB도 빠진다고 그러고 부동산원도 빠진다고 그러는데 혼자 올랐어. 여러분들 KB 기준으로요. 2023년도 있잖아요. 이때 하락률이 IMF 이후 최대였어요. 근데 얘는 올랐대. 즉 국토부 통계 조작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방향은 통계 조작한 건 아닌데 정도를 5% 오른 걸 갖다가 1% 올랐다고 뻥친 거예요. 그러니까 2028년보다 지금이 낫지. 물가를 비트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국토부는 월 데이터 방향을 조작을 했다면 실제로 이때 빠졌어요. 23년도 여러분들 이때 급락한 다음에 곧장 반등했다고? 이거 뻥이에요. 제 데이터는 알아요. 왜냐하면 세계는 되게 다 빠진다고 나오잖아요. 즉 부동산원과 KB는 정도를 조작을 한 거고 국토부는 방향을 빠지는 방향을 올랐다고 조작을 한 거예요. 즉 얘는 스칼라, 얘는 벡터. 옛날 중학교 생각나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실거래가를 매일 보면서 과연 진짜 이 쌍봉 패턴으로 가는지, 요 취임식 때 이 쌍봉 모양을 한 이재명 대통령의 손 모양이 과연 적중할지, 쌍봉 선생 이재명 과연 그는 예언자인가? 여기서 또 무속 논란 나오면 안 돼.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2월 중순부터, 그러니까 2월 중순 실거래 계약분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 신고 안 됐어. 오늘 계약한 거 오늘 신고 안 하잖아요. 2월 중순이라면 지금이에요. 지금 계약하는 것부터 어저께 그저께까지 계약한 거는 이재명 대통령 트윗하기 전에 가계약을 맺고 토지거래 허가가 나온 다음에 계약한 거란 말이에요. 진짜 이재명 대통령의 트윗에 영향을 받은 계약은 오늘 내일부터 계약한 건데 그것들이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 열흘 정도 있다가 신고가 된다고. 그러니까 아직 내일 모레 제가 방송할 때도 그 거래는 아직 신고가 덜 돼 있을 거예요. 한 10건 중에 한 건 될까 말까야. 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달아주세요. 자, 1번 쌍봉 패턴으로 2월 중순부터 꺾인다. 실거래가가 계약분부터. 아니다. 그동안 올라갔던 것도 그렇고 문재인처럼 이재명도 실패해서 결국 계속 오를 것이다. 2번. 3번. 이런 방송 하지 마라 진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지난 2월 12일 오세훈 서울시장의 갑작스러운 토지거래 허가구역 토허제 해제와 3월 24일 확대 재지정을 기폭제로 서울 아파트 시장의 투기적 과열 양상이 격화되었고 시장 교란 행위도 빈번히 발생했습니다. 한국은행의 통계에 따르면 부동산이 가계 순자산의 73.7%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좁은 국토와 한정된 토지에서 남들이 들어가 살아야 할 주거 공간에 투기를 하고 막대한 불로소득을 올리고 자랑까지 하는 시대는 하루빨리 종식되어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투기와 주택 가격의 비정상적인 상승은 국민들의 주거 불안과 청년들의 근로의욕 저하, 사상 최악의 저출산 등 사회적 문제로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올해 3월 이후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비정상적인 계약 해제 건수가 폭증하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아파트 시장을 폭등시키는 것은 일상적인 100건의 계약이 아닌 신고가 한 건에 의할 때가 많기 때문에 투기 세력들은 쉽게 이러한 유혹에 빠집니다. 과거에도 신고가 허위 등록 후 후속 계약이 등록되면 슬그머니 이를 해제하는 등의 사례가 종종 언론에 보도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해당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조작함으로써 시세를 올리려는 부정한 작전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이를 감시해야 할 국가기관의 조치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고 그 실태조차 파악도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최근의 비정상적인 실거래가 대량 계약 해제 사태를 통계적으로 집계하여 과거와 비교하며 그 실태를 먼저 알리고자 합니다. 본 청원의 취지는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의 신고가 허위 계약 등록 후 후속 계약 등록 시 이를 해제하거나 계약과 해제를 반복하는 자전거래 등 책임있는 국가기관의 아파트 실거래가 조작 여부 실태 조사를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허위 매물 등록과 시세 담합, 허위 계약 자전거래 등 부동산 시장을 교란시키는 작전 세력 감시를 위한 금융감독원, 증권감독원과 같은 부동산 감독원 설립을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본 청원을 계기로 국가 차원에서 건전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여 집값 폭등과 이로 인한 불로소득을 차단하여 사회 갈등을 해소하고 국민의 주거권을 보호할 수 있는 부동산 거래의 공정성 및 투명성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